안녕하세요. 저는 협동조합 이은연의 공동대표 이지연입니다. 저희 이은연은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전통 액세서리를 만들고 있습니다. 저희는 다섯 명의 국악 전공자들로 만들어진 단체인데요. 전통 액세서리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알리고 패션 아이템으로 보편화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.
꽃잎 장식이 하나씩 모여 한 송이 꽃이 된 폼폼 비녀입니다. 꽃잎이 흔들리는 생동감을 주는 귀엽고 매력적인 비녀입니다.
저희가 국악을 전공하면서 사용해본 뭐 뒷꽂이나 비녀가 다양한 것들이 없는 게 좀 아쉬웠고요. 또 가격에 대한 합리적인 것에 대한 좀 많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보통 명장들이 만들던 전통 제품들 외에 조금 더 젊은 감각으로 일반인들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자라는 의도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. 취향의 다양성을 좀 만족시키고 개성을 표현할 만한 예쁜 제품들을 만들고 싶습니다. 저희는 전공자가 아니어도 좀 평소에 잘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요. 마침 요즘 이렇게 집게핀이 유행을 하고 있더라고요. 여기에 조금 더 나아가서 많은 분들이 동양적인 매력을 물씬 보여줄 수 있는 어, 뒷꽂이 세계 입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예를 들면 저희가 만든 제품들을 좀 보여드리자면 입문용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꽃잎이 좀 예쁜 폼폼 비녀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원석의 매력을 듬뿍 담은 원석 비녀를 추천합니다.